뉴욕 남부지방 법원의 사라 넷번 세어러 넷번 판사가 리플 리플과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 소송과 관련해 이더리움 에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주장한 전 SEC 관계자 윌리엄 힌먼 윌리엄 힌먼의 청문회 증인 출석을 명령했다. 윌리엄 힌먼의 청문회 증인 출석은 리플의 요청에 따른 것으로 리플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둔 것으로 평가했다. 현재 에스이씨는 리플 토큰 엑스알피가 증권으로 취급돼야 하며 이 경우 증권법 위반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반면 리플 측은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다. 이로 인해 에스이씨는 과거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힌먼의 발언에 대해 에스이씨의 입장이 아닌 개인의 입장이라고 주장해왔다. 외신에 따르면 리플 측은 이번 소송과 관련해 힌먼의 과거 발언을 주요 이슈 중 하나로 삼을 예정이다. 게이트아이오의 마리 타티부에트는 장기적으로는 에스이씨의 소송에서 유리한 결과를 가정하면 엑스알피는 최소한 이 달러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고 그런 다음 오 달러까지 뛰어올라 새로운 사상 최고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